안녕하세요. 여기는 로도스의 북쪽에 있는 해변이고요. 여기에 호텔이 정말 많아요. 또 로도스가 여기 호텔 많기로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. 다른 섬에 비해서 뭐 산토리는 좀 비싼데 로도스는 이제 뭐 어쨌든 인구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가격이 좀 떨어지니까. 어, 일단 여기에 온 이유는 사실 아쿠아리움 오려고 했었는데, 아, 그래도 바다만 보더라도 충분히 예뻐요. 여기 지금 한 바퀴 쓱 돌아도 바다 계속 나오거든요. 아, 가속, 계속은 아니지만 여기, 여기는 호미곶처럼 여기만 이제 육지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게 지금 어, 아쿠아리움인데 문 닫았어요. 비수기에는 뭐 문 닫는 데 많더라고요. 술집도 딱 어제까지만 하는 데가 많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뭐 썬베드 다 덮고 있더라고요. 그래도 사람들이 좀 많, 그 생각보다 많네요. 물이 차가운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여기보다는 저쪽에 다이빙대가 있거든요. 다이빙대가 있다는 거는 이제 물속 안에, 어제 그 앞에서 이제 밥 먹었었는데 거기 그 앞에서 또 밥 먹거나 또 술 먹거나 하면은 또 선배들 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사실 여기가 일단은 숙소 근처라서 패러글라이딩 한다. 저기 안 보일 텐데. 아, 역시 안 보이네. 아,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하는구나. 날씨가 좋긴 좋아요. 그리고 저기 뒤에 또 뭐 섬이 하나 보이더라고요. 여기 로도스 섬이 또 유명하다 하더라고요. 섬여행. 근데 일단은 오늘은 섬보다는 아, 일단 일정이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제 이제 얼추 다 잡아갔어요. 그, 그때 배 안 떠가, 배가 늦게 떠가지고 크레타 못 가서 좀 살짝 일정이 꼬이긴 했는데, 어, 이게 또 아이에스 국제학습증 있으면 또 반값 할인되더라고요. 그 심지어 열차칸 그 가격도. 그래서 그 숙박비 아낀다 생각하고 그냥 오히려 더 긴 거를 좀 더 선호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? 어, 충분히 <laughs> 잠을 잘 수 있고, 그리고 거기에 샤워실도 있어가지고 어, 그런 거 좋더라고요. 하여튼 이제 앞으로 돌려볼게요. 어. 아, 예쁘다 진짜. 크게. 아, 역시, 역시. 어, 페리 지나간다. 제가 패티에서 올 때는 어, 차, 배가 많이 흔들렸는데 또 배가 좀 작긴 했어요. 살짝 그 영평도가 쓰는 어, 그런 배였는데 아마 이제 앞으로는 이제 블루스타 페리 해볼 거라는데 저게 그건지 잘 모르겠지만 잘 안 보이네요. 하여튼 이제는 뭐 배가 안 뜰 리도 없을 거고, 그렇게 큰 배는 웬만하면은 다 뜨거든요. 웬만하면은 뭐 한 바퀴 쓱 한번 돌아보고 이제 안돼 이동해야죠. 페리까지만 딱 어, 빨리 이동했네요. 자, 그러면 안녕.